Meme Prince.
아까 택시 탔는데 뉴스가 라디오에서 나오고 있었다. 기사님이
정치 좋아하세요?
하길래 택시 잘못 걸렸다 싶었는데 1초 정적 후에 기사님이
안 좋아하면 저 뽀짝 좀 틀어도 되겠습니까?
해서 둠칫둠칫하면서 왔다.
크크크 아 존나 창피해. 식당인데 엄마가 아빠한테
넌 나 없으면 어떻게 살래?
이랬는데 아빠가 엄청 크게
너 없는데 내가 왜 살아?
이러셨음. 하필 그때 반찬 놔주시던 이모가 이러심.
완마야.
크크크.
너는 한국어 더빙으로 보고 싶은 작품이 뭐야?
영어 듣기 평가.
점주들이 내 사진 리뷰 자꾸 삭제함. 고생하는 사장님을 위한 선택지.
감베리 루꼴라 파스타 1인분만 2,900원. 고생하는 사장님을 위한 민기용돈 100원.
내가 노래 부를 때 강아지가 눈을 개슴츠레 뜨길래 봤더니
부탁이야, 그만해.
뭐야, 포르쉐 생각보다 싼데? 2020년 911 카레라 1g당 95.7원. 한우 안심 9201 플러스 등급 1g당 176원.
아이패드 사고 인생이 달라졌다. 어떻게 달라졌냐면 더 가난해졌다.
나 책 먹는 여우상 받았어. 위 학생은 책을 너무 사랑하다 못해 프란치스카 비어만의 책 먹는 여우에 나오는 여우처럼 책을 먹어치워 290일 동안 도서관에 책을 반납하지 않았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이 새끼야. 우리과 지금 조교 그만두고 탈주해서 조교 자리 공석이고 업무 처리할 사람 없어서 학과 공지 전달 아예 안 되고 리얼 개판인데 탈주한 조교 프사 이거임 크크크크크.
이왕 좌절할 거면 플랭크 자세로 좌절해라. 좌절 짧게 끝낼 수 있음.
운동도 되고 좌절도 빨리 끝낼 수 있어서 일석이조네.
언니가 페트병 뚜껑이 안 따지면 목을 따면 된다 해서 목을 땄어. 이 말도 꼭 적어달래. 목이 없어요.
나는 뭔가 이름에도 하고 밈 들어가는 게 좋아.
경기도민 민드도코.
우리 집 강아지 자다가 오줌 싸러 나왔다가 싸고 다시 방에 들어가서 자는 거 너무 귀여워. 발소리 토도도도도도 돌아다녀.
부럽다. 우리 댕댕이 귀찮아서 이불에 썸.
크크크크크크크크 화끈하네.
배달 음식을 한 달에 한 번만 먹기로 했는데 이미 한 번 먹어버림. 그러면 다음 달까지 기다려야 함. 그렇지만 내가 직접 매장에 간다면 배달 음식이 아니지 않을까.
최근 멍청했던 자취생 1화. 일반 쓰레기 봉투 제일 큰 거로 주세요.
제일 큰 걸로요?
네.
75리터짜리 받아와서 지금도 쓰레기 넣고 있음. 고양이 경주가 없는 이유, 안 나옴.
고등학교 vs 대학교, 대학교에 합격한 이과생 여러분들을 위해 고등학교와 대학교의 차이를 설명하겠습니다. 고등학교 교과서를 읽었으니 문제집을 풀어볼까? 대학교 교과서가 이해되지 않아. 고등학교 잘 풀리지 않으니까 답지를 볼까? 대학교 답지가 없어. 고등학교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물어보자. 대학교 이해한 놈이 아무도 없어.
나 어린이집에서 일하는데 엄청 귀여웠던 일. 우리도 가끔 일하다가 멍 때릴 때가 있잖아. 가만히 허공을 바라보며 퇴근하고 싶다. 배고프다, 자고 싶다. 돈 벌기 힘들다 이런 생각하잖아. 근데 애기들은 멍 때리면서 무슨 생각을 할까? 갑자기 궁금한 거야. 그래서 낮잠 시간 끝날 무렵에 한 애기가 잠 깨서 가만히 천장을 바라보고 있길래 땡땡아 무슨 생각하고 있어? 하고 물어봤더니 엄마랑 사슴벌레 봤던 일 생각하고 있었대. 애가 곤충을 되게 좋아하는 애거든. 대답 듣고 너무 귀여워서 그랬냐고 엄마 미소 지음.